그럼 우리가 성령 받았어요. 이거까지밖에 안 해. 큰 믿음 좋아. 깨달아지는 믿음 좋아. 믿어지는 믿음 다 배웠어. 그러나 이제 뭐 해야 돼? 우리가 이제 큰 배짱도 꿈도 그렸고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렇게 할 거라는 배짱도 생겼어. 여러분이니까 이제 큰 배짱 생겼어. 애기인 줄 알았어요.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돼요? 흘러 넘쳐야 돼. 유수신이 돼야 돼. 유수신. 흘러 넘쳐야 돼. 흘러 넘치는 거. 큰 넘침이 있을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 네 가지가 되면요, 성도는 하나님 앞에 뭐 당당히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럼 흘러 넘치면 어떤 것이냐? 우리가 성령에 임재한 분들은 소모하는 거예요. 성도는요. 우리 성도 날 채우라 그러잖아요. 우리 컬렉터가 아니에요. 수집가가 아니에요. 우리 소모하는 거예요. 진짜의 힘은 뭐예요? 기쁨과 불이에요, 여러분요. 진짜는 한번 해보세요. 진짜의 특징은 불과 기쁨이다. 우리 체험했잖아요. 불이 임하니까 기쁨이 넘쳐 안 넘쳐? 넘쳐. 그게 진짜예요. 세상이 뭐 수백만 대 옷을 갖다 주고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집에 살고 그거 그냥 아 좋다 이거야. 근데 진짜 하나님의 주시는 기쁨은 뭐예요? 그게 진짜란 말이야. 근데 그 진짜는 불이 임하고 거기 기쁨이 나가는 거야. 예배 시간에 채워서 나가서 일주일 동안에 다 소진내고 털어내고 또 예배 가운데 와서 세상에서 소진되고 충전하고 가는 거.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돼야 돼요. 힘이 없고 내 안에 흐름이 없다면 내 영적으로 아픈 거야, 안 아픈 거야? 아픈 거야, 여러분요. 요만한 나눌 수 있는 마음 전혀 하다못해 음식이나 뭐 이게 그런 나눔들이라고 중요하지 그건 아주 요만큼이고 뭘 나눠야 돼요? 영적인 공감이 이루어져야 돼. 저 사람이 기도 못하면 안 되는데 기도해줘야 되는데 이런 마음이 드는 거. 이것도 나눔이 이게 가장 중요한 마음이에요. 근데 저 사람을 봐도 시원찮고 아무렇지도 않아. 내 흐름이 없다고 생각하면 내가 진단을 해봐야 돼요. 나 영적으로 아픈 거야. 액체가 돼야 돼요. 고체가 되면 안 돼. 액체가 돼서 뭘로 승화시켜야 돼? 기체가 돼야 돼. 나를 흘러가야 돼. 날려줘야 돼. 그래서 액체 같은 성도, 기체 같은 성도여야 돼. 딱딱한 얼음 같은 성도, 고체는 뭐든지 교회는. 고체 같은 성도가 와서 얼음, 물 같은 성도가 돼서 기체로 수증기를 날려보는 것이 이게 성도의 모습이 돼야 돼요, 여러분요. 그런 성도가 되시길 바라요, 여러분요.